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 예멍입니다. 어, 금일은 설 명절을 예, 앞둔 마지막 예, 거래일이 이월 십일이고요. 예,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금일 우리나라 시장 어, 연휴를 앞두고 다행히도 이 상승을 하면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 선물 옵션 예, 만기일임에도 불구하고 어, 다행히 오후 들어서 어, 좀 상승으로 전환을 하면서 어, 삼천백 포인트 선을 예, 돌파하면서 다시 어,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개인과 외국인의 이 매수세가 들어왔는데요. 아쉽게도 이 기간에 이 매도세가 나오면서 상승폭은 더 이상 좀 크지 않았다는 점이 좀 아쉬웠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또 연일 언론에서 나오는 이 연기금의 이 순매도 가 금일도 나오면서 삼십이 일 연속 또 순매도를 기록했다는 점도 어, 좀 특징인 것 같겠고요. 예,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로 개인과 외국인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금일 영 점 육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어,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섹터들이 또 상승을 했는지 음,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주항공산업 섹터인데요. 올해 들어서 이 우주항공산업 섹터에 대한 어, 언급들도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이와 관련된 종목들도 좀 우상하면서 좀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메리츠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는데요. 이 에이알케이 인베스트먼트가 어, 이티에프 이 상장 계획 발표 이후에 이 우주산업에 대한 이제 관심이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아울러 나사의 유인 달 착륙 프로젝트인 이 아르테미스에 이 민간 기업이 참여하는 등 이 과거와 달라진 이 우주산업 트렌드의 핵심이 이 민간 기업 주도 그리고 또 상업성이라고 밝혔고요. 예, 올해는 이 급증하는 위성 발사 계획 또 위성 통신 서비스 상용화 등을 봤을 때 이 산업의 이 변곡점을 맞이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히면서 어, 금일 우주항공산업 섹터들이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오늘 또 골판지, 제지 섹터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제 장마감 이후에 이 대양제지가 약 천사백이십억 원 규모의 이 골판지 원지 사업 분야가 어, 영업 정지가 되었다는 이제 공시가 나왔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대양제지는 지난해 시월에 발생한 이 안산 공장 화재로 인한 이 건물 및 기계장치 등 소실에 따른 영업 정지라고 밝혔고요. 이 공장 복구 후 이 생산이 재개되기까지 장기적인 이 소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향후 이 원지 시장의 이 불확실성으로 이 대규모 복구 투자 여부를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이 원지 수급에 대한 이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오늘 골판지, 제지 테마 섹터들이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마지막으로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들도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 향후에 이 경제 운영을 이 잘할 대선 후보의 어, 이 여론조사 이 전문기관 리서치에 따르면 어, 이십육 퍼센트로 일 위를 했다는 소식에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 종목들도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이제 금일까지 이제 거래가 되고 내일부터 어, 우리나라 이제 연휴에 들어갑니다. 예, 중국도 또 춘절의 연휴가 이제 들어가죠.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이번 주에는 뭐 특별한 어, 스케줄 이슈들은 없겠고요. 어, 다음 주 이제 월요일 날 우리나라 이제 다시 개장을 하는데요. 어, 월요일에도 아직 중국 그리고 또, 어, 미국이 또 증시 휴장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예, 중국은 이제 춘절 연휴로 예, 증시가 휴장이 되겠고요. 미국은 이제 대통령의 날로 또 휴장을 한다는 점, 어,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예, 다음 주 월요일 제주항공 이 지역난방공사를 비롯해서 이 강원랜드까지 또 실적 발표가 어, 이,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어, 다음 주에는 뭐 큰 이슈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십칠 일 수요일에 어, 미국 에프엠, 에프오엠씨 또 의사록이 공개된다는 점, 어, 여러분들이 또 참고를, 어, 한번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러면 금일은 어떠한 종목들이, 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트론인데요. 어, 요새 이 러시아 백신과 관련돼서, 어, 지속적으로, 어, 상승을 했는데 삼 일 연속, 예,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러시아가 이 자체 개발한 이 코로나십구 백신인 이 스푸트니크 V가 이 또 성공적인 임상 삼 상 결과로, 어, 유럽연합 승인을 앞둔 것으로, 예, 전해졌는데요. 어, 이와 관련 이제 러시아 이 국영 리아노보스타 통신에 따르면 이 러시아 직접 투자 펀드가 이 지난달 이십구 일 유럽 의약품청에 이 스푸트니크 V 등록 신청서를 이 제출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어, 이트론이 오늘 삼 일 연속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오늘 또 동방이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쿠팡의 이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다시 한번 재부각이 되었었고, 어, 이에 따른 이 물류전담 운송사로 다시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수의 집지수 어제 시간에서 나온 소식이었었죠. 어, 러시아가 개발한 이 코로나십구 백신인 이 스푸트니크 V를 이 바이넥스와 이수앱지스 등이 위탁 생산을 맡을 것이란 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러시아 스푸트니크 V 백신 개발 관계자들이 이 다음 주 이 한국을 방문해서 이 바이넥스 충북 청주 오송 공장과 이수앱지스 등의 이 생산 시설을 둘러볼 예정인 것으로, 어, 알려지면서, 어, 금일 이수앱지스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대한유화 같은 경우에는 금일 에스케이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는데요. 어, 올해를 기점으로 이 초고분자 이 피이를 중심으로 한 이 스페셜티 탈바꿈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이 분리막형 이 초고분자 피이는 어, 유가에 대한 이 비탄력성과 또 높은 수익성이 이 모두 갖추어져 이 스페셜티 제품에 가깝다고 밝혔고요. 예, 해당 제품 시장에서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 점유율을 이 보유한 이 바분리막 시장 확대와 함께 이 스페셜티 기업 탈바꿈이 기대된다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예, 또한 아직 끝나지 않은 이 화학의 공급 과잉 속에 이 분리막 소재의 이 안정적인 이익 기여가 또 예상된다고 밝히면서 금일 이십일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감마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총 이백구십억 원 규모의 예, 전환사채 발행 결정 소식에 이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앞서 이수의 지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바이넥스, 이 러시아 코로나십구 백신과 관련된 어, 위탁 생산, 어, 추진 소식에 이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이 자회사, 이 웹, 자회사의 이 웹툰 이 사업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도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프리엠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예, 경기도지사 관련주로서 오늘 십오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대한그린파워 같은 경우에는, 어, 이연호 이 사내이사 신규 선임 안건 등 관련한 이 주주총회 소집 결의를 공시했는데요. 어, 이 이연호 사내이사 후보자는 현재 씨디케이 이 창업투자 이사로 예, 재직 중이고요. 어, 씨케이, 씨디케이 창업투자자는 이 창업투자 회사로 이 이장한 종근당 회장이 이 최대 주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이 종근당 그룹이 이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영위하는, 어, 이 대한그린파워의 경영에 참여할 것으로 전해지면서, 어, 금일 십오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인 수산 아이엔티 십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자한 같은 경우는 어제 나온 소식이었었죠. 어, 엠피 한강 주식인수 관련해서 이 엠오유 이 체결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도 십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쎄트렉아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우주산업 이 성장 기대감의 지속 속에 이 우주항공산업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쎄트렉아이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이아이디 어, 이트론과 예, 같은 소식으로, 어, 마찬가지로, 어, 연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그러면 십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케이씨티씨 앞서 말씀드린 동방과 같이 이 쿠팡 나스닥 이 상장 기대감이 재부각이 되면서 이 물류 협력 이 사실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금일 십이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에이치엘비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한국 코로스와 엠오유 체결 이 사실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었고, 또 백삼십이억 원 규모의 이 전환사채 발행 결정 소식에 금일 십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대림제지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일 이 골판지 제조 테마 상승 속에 이 지난해 이 호실적이 나왔었죠. 어, 이에 따라서 대림제지 금일 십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블루콤 같은 경우에는 칠십억 원 규모의 이 자사주 취득 신탁 계약, 어, 체결 모멘텀이, 어, 지속적으로 또 반영이 되면서 금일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동신건설 이재명, 예, 경기도지사 관련주 오늘 십일 퍼센트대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동양에스텍 같은 경우에는, 어, 무상증자 결정 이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마찬가지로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오씨아이 같은 경우에는 금일 현대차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어, 이 컨센서스에 이 부합하는 양호한 실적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어, 최대 웨이퍼 업체와 이 삼 년간 이 폴리실리콘 장기 계약을, 어, 체결했다고 밝혔고요. 어, 규모는 이만 오천 톤 수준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어, 미국에서 시작된, 어, 신장 지역의 신장산 이 폴리실리콘 구매 자재 움직임이, 어, 유럽까지 이제 확대될 수 있다고 밝혔고요. 이 신장 외 지역에서 가장 경쟁력이 높고 이 비중국계인 이 오씨아이의 이 전략적 중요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 또한 이 웨이퍼 업체들의 신장 외 지역 이 폴리실리콘 구매 확대가 현실화된다면 예, 가격 상승과 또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된다고 밝히면서, 어, 금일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우주항공산업 테마 섹터이죠. 어, 에이피위성 금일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가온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셋톱박스, 예, 사업 등 이 안정적인 성장세 기대감이 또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상신이디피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실적 호조에 힘입어서 오늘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인 토탈소프트, 그리고 또 시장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로 부각이 된 티피씨글로벌도, 어, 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어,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썸에이지인데요. 예, 장마감 이후에 이 텐센트가 이 썸에이지의 자회사 이 로얄 크로우 지분을 어, 일부 취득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구 퍼센트 넘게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맥스로텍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운영자금 확보 목적으로 어, 주식회사 에이치비홀딩스를 대상으로 육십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구 퍼센트대 강세를 보여주었었고요. 예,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부산 지역화폐 이 동백전과 관련된 운영, 우-, 운영하기 위한 우선 협상 대상자 예, 선정과 관련된 어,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칠 퍼센트대 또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예, 판타지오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경영권 변경 등에 관한 계약 체결, 그리고 또 대표이사 변경 공시가 나오면서 어, 칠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매각 본격화와 관련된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대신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어, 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었죠. 어, 별도 기준으로 매출액은 팔백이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오십삼억 원으로 어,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를 했다는 소식에 시간에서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케이씨씨글라스 같은 경우에 장마감 이후에 사 분기 실적 발표와 또 현금 배당 결정 공시가 아, 나왔습니다. 음, 개별 기준으로 매출액은 이천백구십오억 원으로 예, 전기 대비 삼십사 퍼센트대 어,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백칠십육억 원으로 전기 대비 백이 퍼센트 예, 증가하였다고 발표를 하였고요. 어, 보통주 한 주당 이천백 원의 또 현금 배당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미래에셋생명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보통주 삼백만 주 규모의 이 자사주 취득 결정과 또 이 보통주 한 주당 백 원, 또 종류주 한 주당 칠백십 원의 어, 현금 배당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어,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내일이면 이제 우리나라 어, 명절인 어, 설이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좀 많은 좀 모이는데 제약이 좀 많다는 점이 상당히 좀 아쉬운데요. 어, 아무쪼록 여러분들 어, 연휴 동안에는 좀 가-, 당분간 좀 주식을 좀 잊고 좀 편히 푹, 어, 쉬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금일 하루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어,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들, 어, 연휴들 잘 보내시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